안녕하세요. 긍정로그입니다. 저는 횡문근육종이라는 희귀암을 앓고 있는 환자입니다. 오늘은 평범한 제 일상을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암 환자여도 충분히 일상을 즐길 수 있고 즐겁게 생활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실 제가 다른 암 환자분들의 평범한 일상을 보고 많은 힘을 얻었거든요. 오늘의 제 영상이 누군가에게도 힘이 되었으면 해요. 오늘은 크리스마스를 기념해서 홈파티를 하려고 합니다. 홈파티에 필요한 맛있는 음식을 포장하러 왔어요. 컨디션이 좋으면 원래 외식을 하려고 했는데 항암 부작용인지 몸이 좋지 않아서 올해는 집에서 보내기로 했어요. 그래도 너무 설레고 기대가 됩니다. 맛있는 한상 차림이 완성됐어요. 전자레인지에 데우기만 했는데 근사하죠? 남편이 깜짝 선물로 꽃다발도 준비해 주었습니다. 집이니 더욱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본격적으로 먹방을 시작해봅니다. 음식이 진짜 다 너무 맛있었어요. 특히 샐러드와 크림치즈 취향 저격이었습니다. 항암 중에는 조심해야 하는 음식들이 많은데요. 저는 날것이랑 술 빼고는 땡기는 음식 다 먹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못 먹어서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잘 먹어야 힘든 항암 치료도 이겨낼 수 있다고 생각해요. 담당 교수님도 잘 먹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너무 잘 먹어서인지 <laughs> 항암을 하는데도 5kg가 쪘어요. 살은 다 낳고 빼는 걸로 할게요. 참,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도 빌었어요. 제가 아프기 전에는 건강한 게 최고라는 말이 와닿지가 않았는데 아프고 나니까 진짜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년엔 건강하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제 소원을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 진단을 받고 나서 직장을 그만두었는데요. 대학 졸업하자마자 취직하고 지금까지 제가 일을 쉰 적이 없어가지고 지금의 이런 여유가 좀 많이 낯설어요. 물론 제가 지금의 대부분의 시간을 치료하는 데 쓰고 있지만 그래도 뭔가 이 시간을 알차게 보내고 싶은 마음이 들어요. 다른 분들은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시나요?
여러분들의 재미있는 일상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날은 이렇게 맛있는 음식 잔뜩 먹고 평화롭게 마무리했습니다. 다가올 미래에 있을 일은 모른 채로요. 네, 크리스마스 당일 급히 병원에 갑니다. 길이 막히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에요. 어제 말씀드렸던 복통이랑 설사가 더 심해지고 급기야 초록색 설사까지 해서 일단 원인을 찾으러 병원에 왔어요. 심각한 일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 항암을 하면 이런 점들이 가장 힘든 것 같아요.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몸 상태요. 다행히 이른 시간이어서인지 응급실에 환자가 많지 않아가지고 증상 확인한 다음에 바로 병상을 배정받았어요. 병상 배정받자마자 일단 피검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복통의 원인을 찾기 위해 엑스레이도 찍고 소변검사도 했습니다. 수액을 맞으면서 검사 결과를 기다렸어요. 2시간 정도 기다리니 피검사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검사 결과는 백혈구 수치가 낮은 거 외에는 특이사항이 없었어요. 다 정상이라서 아마 항암 부작용 같다고 하시네요. 일단 지사제랑 약을 처방해 주셔서 받아왔어요. 다음 항암 전까지는 조금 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